이번 주제는 제가 저번에 그 단톡방에서 잠깐 얘기가 나왔었어요. 그러니까 경력 지문들 이력서 쓸 때 왜 신입이랑은 조금 다르게, 그러니까 경력 기술서에 진행했던 프로젝트 같은 거 이렇게 쭉쭉 쓰고, 뭐 admin 페이지 개발, 뭐 에이피아이 뭐 개발, 뭐 프론트 뭐 개발 이런 식으로 보통 쓰는데, 경력직 같은 경우에는 그 옆에 이런 포인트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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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에이피아이를 기존 대비 응답 속도 이십 퍼센트 증가, 뭐 이런 식으로 프론트를 React로 개선해서 뭐 생산성이 삼십 퍼센트 증가되고 웹페이지 렌더링 속도가 기존 대비 뭐 오십 퍼센트 더 증가했다.
아, 예.
그러니까 기, 기존에 했던 일에 대해서만 이제 쓰는 게 아니라 어떤 점이 더 나아졌는지에 대해서도 예, 수치적으로 데이터적으로 같이 이제 쓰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.
그쵸, 그쵸. 음.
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써야 될지에 대해서 감이 안 잡힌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, 아니 나는 회사에서 그냥 에이피아이 만들라 그래서 그냥 만들었는데 이게 갑자기 웬 날벼락이냐, 이거 어떻게 써야 되냐, 나는 수치 이거 데이터 기억 안 난다, 어떻게 해야 되냐, 이거 꼭 써야 되는 거냐, 뭐 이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가지고, 어, 저는 어떻게 보면은 이게 단순히 이력서를 잘 쓰기 위한 방법도 뭐 있겠지만은 그걸 넘어서 일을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도 좀 생각해 볼 만할 것 같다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 관련해서 얘기를 해보면 어떨까 싶었습니다.
평가. 음, 음. 음. 사실 어떤 거에 집중하냐의 문제인데, 어, 그러니까 고민, 그러니까 고민이 두 가지인 거죠.
예.
나는 그런 경험이 없는데, 그러니까 그 이제 그런 경험을 쌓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가 있을 거고, 혹은 그런 경험이 있는데 어떻게 그걸 표현하면 되느냐가 되는 거고, 두 가지가 좀 있을 것 같거든요.
음, 음,
제 생각에는.
예.
그러니까 이게 좀 조심스러운 거죠. 그러니까 사실은 그런 경험이 정말 없을 수도 있잖아요.
어, 아예 없을 수도 있죠. 예.
네, 정말로 그냥 나는 회사에서 하란 대로 일을 해왔는데 없을 수도 있는데 그럼 나 앞으로 이제 그런 경험을 쌓으면 되나요?가 질문이 될 수 있는 거고.
음, 음. 예, 예.
그쵸?
그쵸, 그쵸.
음, 음. 그게 아니면 없는데 없는 간에서라도 어떻게든 내가 어, 좀 조리를 막 해가지고 어떻게든 있는 것처럼 보이게 쓰는 게 중요한 걸까요?
음.
라고 질문할 수도 있는 거죠.
음, 잘 살을 이제 붙이는 거죠. 예.
예, 예. 뼈, 뼈가 있는 듯 없는 듯 하던 데인데 내가 살을 붙였더니 얘가 이제 등갈비가 딱 돼버린 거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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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그렇죠.
예. 그래서 두 가지로 저는 좀 쪼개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, 일단 뭐 옛날 같았으면, 옛날에 과거의 향로였다면, 어, 그러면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최대한 어떤 그런 경험치를 쌓는 게 중요한 것 같다.
음, 예, 예, 네,
회사 일을 하다 보면 불편한 게 무조건 나올 건데, 그 불편함을 그냥 감수하지 말고, 무조건 그 불편함을 개선하려고 노력을 했으면 좋겠다.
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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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예, 예.
그리고 그걸 이력서에 썼으면 좋겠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했을 거예요. 아마 과거의 향로였다면.
없는 거를 자꾸 살을 덧붙이는 건 힘드니까.
그쵸. 힘들죠. 예.
네. 근데 요즘에 저라면 음, 회사 일을 꾸준히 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음음. 음.
이게 왜냐하면 제가 조언을 할 때마다 이게 까딱 잘못하니까 이력서에 쓰기 좋을 것 같은 일들 위주로만 자꾸 하려고 하고 이력서에 쓰기 좀 모호한 그냥 운영 일들 있잖아요.
네. 음. 예예.
이거를 자꾸 등한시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
음. 음. 예예. 그럴 수 있죠.
저도 건, 네, 저도 건너 건너 들었는데 그래서 지금의 저라면 어떻게 하면 회사 일을 더 잘할 것인가를 먼저 고민하고 난 뒤에 근데 이제 좀 불편한 걸 개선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.
그러니까 음. 음.
회사에서 일을 할 때 어쨌든 내가 일감을 받을 때 골라서 받을 수는 없는데 뭐 이거는 내 커리어에 도움 될 것 같은 거, 이건 내 커리어에 도움 안 될 것 같은 걸 골라서 내가 할 수는 없잖아요.
음. 예. 예.
그러면은 저라면은 내, 내가 하고 있는 일의 방식을 바꿔서 그 기능을 개발하고 있는 시간을 좀 빠르게 생산성 있게 효율성 있게 뭐 한 오 일 걸릴 걸 사 일 만에, 삼 일 만에 끝낼 수 있도록 하고 남은 이틀 동안은 자발적으로 다른 일감을 찾아서 하는 형태로 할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 음.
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될 수도 있거든요.
음.
뭐 안 된다는 거는 어 그렇게 개선할 거리가 없어.
예.
그러니까 뭐 봤더니 막 성능 다 잘 나오고 있고 성능 이슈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.
예.
손님이 없으니까 식당이 막 장애도 안 나고 문제가 없어 아예.
예. 예.
그 개발하는 것도 막 레거시가 있는 게 아니고 이제 막 런칭한 스타트업이어서 <laughs> 사실은 별로 불편한 게 없어.
네.
그럴 수 있잖아요.
그쵸.
그러면은 나 뭐 쓰지?
예.
가 싶다고 하면은 그럼 저는 개인의 생산성을 증가시켰던 거라도 쓸 것 같아요.
음. 근데 방금 말씀하신 대로라면은 개발자가 그냥 없어도 되는 정도 아닌가요?
그러니까 어.
<laughs> 음.
아니죠, 아니죠. 그러니까 뭔가 기능은 차야 되는데 레거시가 없는 거죠.
예예. 어. 음.
그래서 뭐 사장님이나 뭐 매니저가 오 일 안에 이 기능을 해달라고 했을 때 오 일 동안 하기엔 지금 내 실력으로 충분해.
네.
시간이 남아.
음.
그렇다면 저는 저 스스로 여기에 제약 조건을 걸 것 같아요.
음.
삼 일 만에 끝내, 난 삼 일 만에 끝내야지.
음음.
그 삼 일 만에 끝내기 위해서 내가 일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는 거잖아요.
네 예.
어, 예를 들어서 자꾸 맨날 이거 화면 꺼, 화면 리로드 되는 거 기다렸다가 다시 input box 넣고 막 하는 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으니 이 시간을 조금 내가 줄이기 위해서 뭔가 에이피아이를 계속해서 호출할 수, 호출해서 데이터를 검증하는 뭐 이투이 테스트를 짜던 아니면 그냥 파이썬 스크립트나 쉘 스크립트 짜서 그냥 내가 뭐 에이피아이를 개발하면 로컬에서 바로바로 때려가지고 검증하는 걸 짜던 뭔가 그런 걸 자동화를 했다던가.
음. 음음. 음.
그러니까 팀에서 일을 찾을 수도 있지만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은 어 그런 일감이 없어요라고 하면 어쩔 수 없잖아요.
음. 예예. 음.
그건 매니저나 회사에서 그걸 못 주는 거니까.
음.
그럼 나 스스로라도 내가 그 지금 일하고 있는 환경을 개선하는 방법을 찾아서 할 것 같다는 거죠.
음. 예.
네.
이해됐습니다.
네.
근데 이게 약간 살짝 다른 포인트로 접근을 해 보면은 그러니까 향로님 같은 경우에는 잘하는 개발자니까 지금 또 인제 경력도 또 되셨고 일도 또 많이 하셨으니까 인제 그런 노하우가 있으실 수도 있는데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뭐지 요즘엔 신입분들도 뭐 단순히 뭐만 했다 뭐 이런 식으로는 적진 않고 이제 잘 쓰시긴 하는데 대체로 좀 봤을 때 평균적으로 봤을 때 이런 거는 신입일 때는 모르고 신입에서 경력직으로 이직할 때 돼서야 이 이력서를 이렇게 이제 쓰, 쓰는 쓴다라는 거를 그때 가서 이제 깨달으시는 거예요.
음. 아, 그쵸, 그쵸. 예. 맞아요.
그러니까 신입 때랑 좀 다르구나라는 걸 이제 그때 가서 이제 깨달으시니까 어떻게 보면은 좋은 환경에서 좋은 문화를 가지고 좋은 일 프로세스를 가지고 근무를 했던 분이면은 당장 그 데이터가 얼만지는 몰라도 이력서 쓸 때 가서 그 과거에 내가 일했던 데이터를 다시 뒤진 다음에 뭔가 잘 쓸 수는 있는데 어, 그렇지 않은 환경에 계신 분들이 또 많이 계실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첫 회사에서 이제 두 번째 회사로 이직을 할 때 이력서를 이제 제가 딱 쓰는데 이제 아무래도 경력, 이제 경력이니까 이제 경력 관련 이력서 포맷을 이제 찾아봤어요, 인터넷에. 근데 당연히 이제 경력 기술서를 이제 별도로 작성을 하는 게 맞고, 근데 이력서를 좀 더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찾아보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뭐 몇 프로 증가, 뭐 디에이, 근데 이거 함으로 인해서 뭐 디에이유가 몇 프로 증가, 막 이런 것들이 나오는 거죠.
음.
이게 근데 저는 진짜 그게 모르겠더라고요. 저는 그냥 진짜 시킨 대로 <laughs> 닥친 대로 그냥 예, 일을 하긴 했어가지고, 물론 이제 성능 테 이제 에이피아이를 크게 한번 개선한 적은 있어가지고 성능 테스트를 통해서 내가 만든 게 어느 정도 좀 좋아졌다, 뭐 그 정도는 쓸 수 있었어요.
그쵸, 그쵸. 네.
근데 모든 일이 사실 그렇진 않잖아요.
그쵸. 네.
모든 일이 데이터를 이제 남기면서 진행을 하진 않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 되게 좀 난감했었다. 그리고 이제 저 같은 환경에 계신 분들이 좀 많이 계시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도 들고, 어, 그래서 이제 그런 단톡방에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이제 공감도 좀 되더라고요.
음.
근데 뭐 본인이, 그러니까 뭐 회사에서 일이 제대로 넘어오지, 그런 식으로 일이 넘어오지 않더라도 그 본인이 스스로 찾아서 뭔가 좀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잖아요.
네네.
어, 예, 저도 좀 그게 좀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
네. 그게, 그러니까, 그게 회사의 코드를 뭐 바꾼다거나 하는 거는 팀장이 싫어할 수도 있거든요. 막 테스트 코드를 도입하려고 하는데 팀장이 허락 안 할 수도 있지.
<laughs> 그쵸, 그쵸.
query 튜닝 하려고 했더니 팀장님이 야, 지금 잘 돌아가는데 왜 수정해? 막 이럴 수도 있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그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건 팀장이 승인이 떨어져야 해줄 수 있는, 할 수 있는 것들 빼고 내가 일하는 환경을 개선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예를 들어 뭐 좀 더 빠르게 타, 그 개발을 하기 위해서 IntelliJ 단축키를 다 외웠습니다.
예. 음,
뭐 아니면은 Vim 모드로 개발하는 걸 연습을 했습니다.
음, 음.
아니면은 내가 지금 노가다성이 있는 것들은 좀 자동화를 해서 내가 일할 때 좀 더 편리하게 할 수 있도록 환경을 개선했습니다.
음.
이런 것들은 한- 팀장 허락 없이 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.
그쵸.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력서에 데이터적으로 뭔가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은 나는 지금 좋은 환경에 있지 않지만 좋은 환경에 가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내가 회사 내에서 이런 노력을 하긴 했다라는 거에 있어서 더 어필을 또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.
네. 음, 음. 맞아요. 맞습니다. 네.
네. 근데 우리가 이제 그냥 신입분들이 그냥 어, 아시면은 좋을 법한 부분인데 <laughs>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할 때 사실 괜히 하는 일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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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, 그쵸.
그러니까 분명히 그 일을 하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.
음,
뭔가 에이피아이를 뭐 새로 만들더라도 아니면 수정을 하더라도 혹은 뭐 전면적으로 개선을 하더라도 혹은 운영권이 들어오더라도 그걸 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어, 뭐 회사의 어떤 문화나 어떤 분위기가 뭐 분위기에 따라서 좀 다를 수 있게 못할 수도 있겠지만은 최소한 본인은 일이 넘어오면은 그 일을 왜 하는가에 대해서 한 번쯤은 좀 생각을 해보고 좀 진행을 해보면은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.
그리고 가능하면은 그 일이 현재 어떻길래 왜, 그러니까 현재 상황이 어떤지에 대해서 먼저 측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개선된 혹은 새로운 일을 이제 진행을 해보면은 이 전보다 내가 한 게 무엇이 더 좋아졌는지를 기록을 할 수가 있다고 저는 보거든요.
네네. 음, 네네.
때문에 그런 식으로 지금 일을 하면은 뭐 개발자로서 더 뿌듯하지 않을까요?
네네.
단순히 이제 시켜서 하게 되면은 그냥 숙제 같잖아요.
음,
예, 예. 단순히 코딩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내가 이걸 통해서 뭘 만들어냈다는 거에 대해서 스스로 더 이제 상기도 할 수 있는 어, 그런 어, 그런 포인트가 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
음, 음. 네네.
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올해 봄인가에 반려생활에서 푸시 시스템을 만들었었어요. 그 전에는 푸시 시스템이 없었고 알림톡, 카카오 알림톡으로만 이제 소식 같은 걸 전달하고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었단 말이죠.
음, 음, 음.
근데 아무래도 이제 그걸 통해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면은 알림톡으로 이제 뭔가 메시지를 확인하게 되면은 실제 애플리케이션까지 가는 진입률이 좀 떨어지긴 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당연히 이제 frontend 앱 개발자분이랑 같이 작업을 했었고, 제가 제일 처음 한 일은 그러니까 이 일을 왜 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거든요, 개발자분한테.
맞아요, 맞아요. 음, 네네.
그리고 설명을 드리고 현재 데이터에 대해서 측정을 했어요. 네, 근데 그런 측정 시스템은 뭐 디에이유, 엠에이유 뭐 이런 거 계산하는 거는 어, 기존에도 이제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당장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, 아, 그러니까 푸시 시스템을 받고 우리 앱으로 들어왔을 때에 대한 데이터를 측정할 수 있는 시스템 기반을 먼저 만들어 놨어요.
음,
최종적으로 몇 명이 들어왔는지, 몇 명이 어, 전환됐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어야 되잖아요.
음.
그렇게 그게 있어야지 뭐 엠에이유, 디에이유가 이제 볼 때 의미가 있죠.
그렇죠. 어.
내가 만든 시스템이 의미가 생기는 거고. 네, 그래가지고 그런 라이브러리 플랫폼까지 다 세팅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작업을 시작했거든요. 개발자로서 일을 하는데 그냥 하는 일은 거의 없다. 네. 그래서 본인이 일을 할 때 왜 하는지에 대해서 스스로 한 번 더 상기를 해보면 좀 어떨까 싶었습니다.
음, 음. 네네. 네, 맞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<laughs> 윗분들이 야, 뭐 자꾸 그런 걸 자꾸 물어봐. 그냥 해.
네.
하고
혼자서, 쉿, 혼자서 그러면 알아보세요. 현재 엠에이유 뽑아보고 디에이유 뽑아보고 응답 속도 뽑아보고.
아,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니까 어려운 어려운 건 맞거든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뭔가 나 혼자 좀 튀는 행동하는 건가? 그 팀에서 아무도 안 하고 있는데 나 혼자 그렇게 행동하기가 쉽, 쉽- 쉽진 않잖아요, 사실은.
음, 네.
호돌맨 같은 사수 만나는 건 완전 운이니까 그거는.
음, 음,
그래서 호돌맨 얘기했던 대로 혼자서 몰래 해본다.
네. 그리고 아까 얘기하셨던 혼자서 뭔가 개선해보는 거에 뭐 연장선 그런 베이스가 될 수 있겠죠.
그러니까
또 말씀하신 거예요.
네, 맞아요.
예.
그래서 그리고 그것도 있는 것 같은데 음, 제가 이거 최근에 주니어분들 면접 볼 때만 느낀 건데 그 버그가 나고 그 버그를 고치는 과정에서 재현을 안 해보더라고요.
예. 예. 아, 그러니까 문제 분석이 제대로 안 됐군요.
네, 문제 분석 제대로 하고 무작정 그냥 바로 해결로 들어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
음, 음, 네, 네.
그래서 어, 나 이거인 것 같다. 막 해가지고 막 해가지고 했어. 근데 아, 오류가 안 올라와. 어, 그래서 어, 잘 됐다. 해결됐구나.
네.
근데 어떻게 해야지 그게 재현되는지 정확히 모르고 해결될 때가 있거든요.
네. 근데 다음 주에 문제 에이비씨가 생겨요.
<laughs> 맞아.
<laughs> 그럴 수도 있어요.
그래서 어떻게 보면 호돌맨이 얘기했던 거랑 좀 비슷한 관점인데 호돌맨은 이제 기존 기능을 개선할 때 이야기고 저는 버그를 만났을 때나 오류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지 되는지의 재현 방법을 꼭, 꼭 확인을 해봐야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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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똑같이 그 재현이 되면 그 뒤에 이제 수정을 해서 그 재현을 했을 때 그 똑같은 버그가 안 나는지를 이제 봐야 되는 건데 그거를 잘 안 하고 그냥 에러 떴으니까 그 에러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을 구글링에서 그냥 바로 적용하실 때가 좀 많아가지고 그래서 재현하는 거가 조금 익숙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
네. 음, 그렇군요. 음, 음, 그렇죠.
물론 이제 좀 힘들죠.
네.
왜냐면은 당장 오류 막 올라오는데 이거 왜 나는 거지? 막 분석하고 있을 바에는 그냥 빠르게 일단은 코드 수정부터 먼저 하는 게 이제 중요한 건 맞는데
음, 선조치 후 분석.
맞아요. 선조치 후 분- 분석이죠. 그래서 분석하는 과정이 있어야 돼요.
정말 급하면. 예.
음.
문제 분석이 안 되면은 고친 게 고친 게 아니죠, 사실.
네.
알고 보니까 문제가 아니었던 경우도 있어요, 저는.
그러니까 맞아요, <laughs> 맞아요.
고치고 보니까.
진짜 진짜요, 예, 진짜로.
<laughs>
그래서 저도 저도 그런 적 많았고 이제 슬, 어, 막 query 튜닝 했어. 인덱스 고치고 했는데 어 이제 슬로우 알람 안 오네 하고 와 했다 했는데 사실은 알고 보니까 그냥 그 당시 그 시간대에만 안 뜬 거야. 혹은 내가 튜닝을 한 query가 사실 이미 오에스나 디비에서 query caching 돼 있어서 그래서 결, 결과가 빨리 나오는 걸 수도 있다는 거죠.
음음. 그쵸, 그쵸. 맞아, 맞아.
예, 예. 그래서 어, 재현 과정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분석해서 어, 하는 것도 좀 습관이 돼 있어야 되고 그게 훈련이 돼 있어야 되는 것 같다.
음. 맞아요.
음, 그렇습니다.
음.
일단 이거는 좋은 재료를 만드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들.
음음. <laughs>